Hi. Are you watch me? 자, 드디어 우리 별아를 공개하겠습니다. 짜라란. <laughs> 이거는 아벤트 젖병. 내가 일부러 다 해놨지. <laughs> 힘드니까 귀찮고. 귀찮은 게 제일 예쁘죠? 개 이쁘죠? 야, 신생아 이렇게 코 높은 거 너네 봤냐? 응? 코가 그렇게 높아. 거의 성인, 성인 것 같아. 크기만 좀 더 크면 그지? 봐봐. 옆, 옆면 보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지. 어? 야. 야, 심지어 내가 신생아 때보다 훨씬 높은 것 같아. 봐봐. 개 높지 않냐? 거의 산이지, 매산. 응, 강아지도 우리 별아 좋아해가지고. 야, 안 하던 짓 다 똥을 먹어가지고 내가 고생 좀 했어. 막 입에 있는 거 다 이렇게 다 해주고 다 닦아줬는데 먹은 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젠장. 아, 그동안 너무 힘들어서 릴렉스 하냐고 영상을 찍을 생각을 못했다. 아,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애기 키우는 거 오히려 얘는 먹고 잠만 자니까 별로 안 힘든데 수술했잖아. 그래서 너무 아파. 아직도 너무 아프고. 그나마 이렇게 누워있을 때는 쉴 때는 괜찮거든, 안 아픈데 이렇게 활동할 때, 걸어다닐 때, 걸어다닐 때 너무 아파. 일어날 때 특히 아프고. 아, 일어나서 걸으면 최고 아픈 거죠? 걷다가 뭐 안 걸을 수도 없고 뭐 집에 휠체어를 갖다 놓을 수도 없고 좁아 터졌는데. 음, 아싸. 내일 이제 옷장 오면은 이제 어딨냐? 아무튼 여기 쌓여있는 옷들 보이냐? 이제 얘네들 내일 오거든. 드디어 온다! 드디어 내일 오면은 배송 기사님이 여기 설치를 해주실 거야. 그러면 나는 깨끗하게 다 닦아서 음, 열심히 차곡차곡 이제 걸어놓고 담, 그 뭐냐 서랍장에 넣고 해서 모르겠어. 모자랄 것 같진 않은데 모자르면은 서랍장 하나 더 살려고. 한 십구만 구천 원짜리 괜찮은 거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살려고. 음, 이번에 옷장이 한 얼마더라? 한 삼십만 원 정도인 것 같은데? 응, 삼십만 원 조금 넘나? 삼십만 원 정도? 비싸지. 근데 되게 예쁘더라. 흰색이고 원목이라서 튼튼해 보이더라고. 역시 모든 튼튼한 게 짱이죠. 아침에 막 원래 후루트링 먹으려고 했는데 쌀국수가 어 새벽부터 존나 땡긴 거야. 그래가지고 새, 쌀국수랑 짜조랑 새우롤을 시켰어. 난 새우롤이 그거 라이스 페이퍼에 담아가지고 약간 칵테일 새우랑 막 채소 들어간 건 줄 알았는데 바삭바삭하게 튀김 입힌 거더라고. 또 맛있더라. 어, 짜조랑 그거 새우롤을 오랜만에 먹어. 쌀국수 내가 자주 시켜 먹었거든. 어, 요즘 귀찮으니까 계속 시켜 먹겠네. 아, 비비큐에 그 약간 매운 양념치킨도 아직 반 정도 남았어. 이따 먹어. 저녁에 먹어야겠다. 아점을 좀 먹었더니 지금 배가 고파. 이제 네 끼 먹고 다섯 끼 먹던 시절은 끝났어. 요즘에는 한 끼 먹어도 배부르고 아니면 많이 먹어봤자 두 끼. 응. 야, 양념치킨 먹는데 진짜 맛있더라. 진짜 갑자기 막, 응? 맨날 막 순한 거 먹다가 딱 이제 매운 양념치킨 딱 먹으니까 와, 막 입맛이 돌더라고. 원래 그렇게 많이